강은옥 집사입니다. 욥기 2장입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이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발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하는 말입니다. 그는 다윗을 옹호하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면서까지 다윗에게 큰 손을 들어줍니다. 그러나 잘 아는 것처럼 이 말은 아브넬의 이 진심이 아니죠. 사실 그에게는 꿍꿍이가 있었습니다. 점점 사울의 이 가문이 기세가 몰락해 가고 있고 이스라엘 국군이 기울어져 가고 있으며 또 자신의 주군인 이 이스보셋과 이렇게 갈등, 이 불화가 불거지자 이스보셋을 넘기고 이스라엘을 넘기고 다윗 다음에 자신이 2인자가 되려는 그런 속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유력한 자들, 이 장로들을, 힘 있는 자들을 모아서 선동시켜서 지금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 대략 이러합니다. 아브넬이 다윗에게 이스라엘을 넘기기 위해서 사람들을 선동시키고 또 다윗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런 아브넬을 환대하고 잔치까지 베풀어 주죠. 그리고 언약을 맺고 평안히 돌려보냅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안 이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그가 스파이다라고 말하면서 다윗 모르게 아브넬을 죽이기 위해서 뒤쫓아가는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려 하는 것도 뭘까요? 사실 결국 이것도 정치 활동입니다.
물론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을 죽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원한이 있지만은 사실 아브넬은 지금 다윗과 언약까지 맺은 상태입니다. 그런 마당에 이 본인이 다윗 다음에 2인자가 되어야 되는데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고 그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명분을 이 아브넬이 스파이다라는 명분을 가지고 이 아브넬을 제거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아브넬과 다윗과 맺었던 언약도 자연스럽게 파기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 요압의 자기 자신의 그 자리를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에게도 오늘 본문의 이 모습만큼은 조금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성경 여러 곳곳에서는 아름다운 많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지만은 오늘 본문만큼은 다윗도 이 한 정치꾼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적절한 이 정치적 밀당을 하는 그런 수완이 있는 정치꾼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브넬에게 잔치까지 베풀면서 환대를 합니다. 물론 그 안에는 순수한 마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사실 어김없이 정치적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이 아브넬에게 만나기를 아브넬이 만나기를 요청했을 때 조건을 걸었어요. 나를 만나고 싶으면 미갈을 데려오라고. 데리고 오지 않으면은 만나지 않겠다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미갈을 찾으려고 할까요? 물론 첫째 부인인 만큼 애틋함과 또 그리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단순히 무력으로 온 이스라엘을 장악하고 왕이 되는 것과 사울의 그 사위로서 미갈의 남편으로서 왕이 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미갈이 있으므로 사울 그 전 왕의 후계자라는 전통성이 마련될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사울의 지파인 이 베냐민 지파의 지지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연인지 모르겠지만은 미갈은 이미 다른 남편이 있었습니다. 가정이 있었어요. 이미 이루어진 이 가정을 깨서라도 무력으로 미갈을 데려오라는 것을 보면 다윗이 살짝 이렇게 눈이 돌아가 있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자기 발로 수그러 들어온 이 아브넬을 잘 받아주고 잘 활용만 하면은 손을 안 대고 코를 풀 수 있다고 이 이스라엘을 그저 먹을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이 다윗의 정치적인 기질은 사실 어제 본문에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2절분에 보면은 2절 이후에 보면은 다윗의 가족의 명단들이 공개가 됩니다. 거기에 아내들도 적혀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 이 다윗의 아내들은 각자 출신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마아가라는 아내는 그술왕 달매의 딸이다라는 설명이 붙어 있어요. 사실 신명기에는 왕이 해서는 안 되는 그 율법적인 내용들을 기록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라는 사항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각 지역의 아내, 특별히 왕의 딸을 아내로 삼았어요. 여러분, 뭘 보여줄까요? 이게 뭘 보여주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이 부부의 관계는 정략적인 결혼 관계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큰 변화의 이 기류 가운데에 있는 핵심 인물인 이 세 명이 다 동일하게 지금 정치적으로 진흙탕 싸움에 빠져 있는 것이죠. 공통적인 것은 이들 모두가 사람을 수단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야욕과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세 명이 특히 아브넬과 요압이 똑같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게 충성입니다. 충성. 특히 아브넬과 요압은 왕 다음으로 권력가이지만은 위치 자체가, 해야 될 역할 자체가 왕을 보필하고 왕을 섬겨서 나라를, 민족을 온전히 세우는 것이 그들의 위치이고 역할입니다. 왕과 나라에 충성하는 것이 본래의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인 것이죠. 그러라고 힘을 준 것이고 그러라고 군대 장관이라는 위치에 앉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본질을 둘 다 잃어버린 겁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그 이스라엘의 왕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대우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조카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스라엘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왕권을 인정하지 않아요. 나라도 그냥 자기 부속품인 마냥 그냥 마음대로 팔아넘깁니다. 요압도 마찬가지죠. 지금 다윗이 못마땅해도 다윗은 아브넬을 평안히 돌려보냈는데, 그러면 마땅히 이 다윗의 군대 장관으로서, 신하로서 다윗의 이 리더십을 따르고 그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거슬러서 아브넬을 죽여버립니다. 그것도 다윗을 모르게 처단해버리죠. 지극히 다윗 왕을 무시한 태도인 겁니다.
충성해야 할 위치에 충성해야 될 자들이 그 가운데에 충성이 없는 겁니다. 이 둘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위치에 있다고 역할이 있다고 다 충성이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편이든 기울어져가는 사울의 편이든 점점 강성해져가는 다윗의 편이든 어떤 편이든 이 충성과는 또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바짝 긴장해야 되는 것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아브넬과 요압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얼마든지 둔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저 수단으로 내가 그리고 있는 뭔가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는 그 엄청난 일들이 우리 가운데에, 특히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은 많은 이들 가운데, 특히 저와 같은 목사일수록 더 위험한 수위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이 정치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진짜 본질인 진짜 핵심을 잃어버리고 상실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 되신 만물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 마땅히 충성해야 되고 충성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고 그 성도의 위치에 있고 역할이 주어진 자들입니다. 그 모든 주어진 은혜들이 충성으로 이어지지 않고 충성이 상실된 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왕권에 굴복하는 그 충성이 사라진 채 그저 나의 만족과 나의 체험을 위해서 직분을 이용하고 위치를 이용하는 그런 흉악한 능구렁이와 같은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신, 거저 주신 그 은혜들을 충성 없이 그저 우리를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전서 성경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라고 단언하고 선포하는 것처럼 이 요압과 아브넬 그리고 심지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가 마음을 다잡아야 될 것은 바로 충성입니다. 다른 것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만왕의 왕 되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충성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또한 그냥 단지 열심히 있다고, 뭔가 많이 한다고, 뭔가 역할이 크다고, 위치가 많은 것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위치라고 해서 성과가 좋다고 해서 충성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납득이 되진 않지만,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왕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그 앞에서 부단히 굴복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끊임없이 시인하고 생각과 마음을 다잡고 그 하나님 앞에 부단히 꿇으려는, 그렇게 살려고 발버둥치는 그 모습 가운데에 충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이라는 이 단어를 한자로 보면은 그 가운데 중자라는 글자 밑에 마음심자라는 이 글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즉 마음이 중심을 잡는다는 이런 의미인 거죠. 마음의 중심에 잡히지 않고, 중심이 잡히지 않고 균형이 깨어지면은 이 충이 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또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균형이 잡혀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왕 되심, 하나님의 그 왕권과 주권을 다시금 진정성 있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이 더욱더 새롭게, 더욱더 견실하고 풍성하게 일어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충성이 우리의 삶을 주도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교회를 견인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 풍성하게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왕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왕 되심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더욱더 새롭게 일어나게 하시고 더욱더 강건하게 선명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충성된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해이해지지 않고 흐려지지 않고 변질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충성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의 기도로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령한 복으로 풍성히 갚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